나머지 산불, 산사태, 그다음에 산림관리 방안, 이거는 사실 논쟁이 되게 많은 사안이에요. 그죠? 저는 지금 온갖 얘기를 다 듣고 있는데 왜 30년 된 나무를 베어가지고 새로운 묘목을 심냐. 저번에도 한번 제가 여쭤봤는데 그게 저 탄소 발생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데 저는 아직 여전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잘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그걸 베어버리니까 산사태 원인이 되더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이번에 산청에, 그 저번 정동희 장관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산청의 산불, 그 산사태의 원인이 예정돼 있었다. 근데 그게 왜 이유가 뭐냐? 제가 들은 바로는 그게 한 20년 전쯤에 벌목을 했던 지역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래전에 벌목을 하면 일정 기간 동안 계속 산사태 위험이 커진다. 장관님이 들으신 거는 뭐였어요? 왜 산사태 지역이라고 예정했다? 혹시 아세요?
예.
그러니까 왜 산사태 위험 지역으로 분류돼 있었는지?
산사태 취약 지역이 있고요.
취약 지역으로.
예, 예. 그거는 뭐 우리 산림청에서 기준을 가지고 정하는데요.
네, 있겠지. 근데 왜 그런지 혹시 아세요?
예.
그러니까
말씀 잠깐 놔두세요.
대통령께서 방문한 산청읍 불이 저도 그 현장에 갔습니다. 갔는데 작년 5월에 예, 20년 전에 벌목한 거 맞고요.
아니, 그 원인이 뭐라고 그러던가요?
작년 5월 달에 경상남도가 행정안전부에다가 산사태 취약 지역으로 산청군 내에 5개 소를 보고했습니다. 근데 이게 비공개 처리됐습니다. 그 동네 주민들은 여기가 산사태 취약 지역인지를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 정부 공개만 되고 가령 폭우가 예고됐을 때 주민들에게 경고를 했다면 충분히 사망사고, 이 자리에서만 3사람이 죽었거든요.
네. 일단 논점은 이제 그건 아니고요. 하여튼 그 지적은 맞고요. 근데 여기가 왜 산사태 위험 지역이었냐? 에 대해서 제가 받은 어떤 정부 입장과 완전히 반대쪽인 사람이에요. 그분이 저한테 하는 얘기는 이게 오래전에 벌목을 했던 지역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외형상으로는 산림이 멀쩡하더라는 거예요. 저도 가보니까 멀쩡하더라고요, 산림이. 한 20년 동안 다시 자랐으니까. 근데 그게 맞는지, 그러니까 함부로 벌목을 하는 게 과연 맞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그런 문제가 하나 있다. 그러니까 벌목을 지금 국가 사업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경제성은 거의 없다. 그 해봐야 비용조차도 잘 안 나온다. 그죠? 그리고 새로 나무 심는 엄청난 예산이 들어간다. 근데 그 결과는 산사태 위험을 증대시킨다.
근데 과연 탄소 포집 효과가 진짜 크냐? 이 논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하고 두 번째는 산에 임도 내는 거 있잖아요. 임도를 내는데 그 임도를 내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사실 예산이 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반대쪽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산사태 원인이고 산림 훼손 되는 거지. 그게 산림관리에 뭔 도움이 되냐. 우리나라 산림이 경제림도 아닌데 꼭 나무 베어서 해봐야 비용 겨우 넘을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다 왜 임도를 낸다면서 공사에서 비용 들이고 산사태 위험을 초래하냐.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또 그거 해놓으면 산불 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산불 진압을 위해서 임도를 만든다고요? 그걸 뭐 차라리 그걸로 헬기를 몇 대 더 사고 차라리 사람 고용해가지고 맨날 지키고 있는 게 더 싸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쟁점들을 제가 뭐 공개적으로 좀 저도 모르겠어요. 하도 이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쪽에서 들으면 이 얘기 같고 저쪽에서 들으면 이 얘기 같고 지금 당장 내년에 산림 관련 예산을 지금 편성을 해야 되는데 임도를 내거나 아니면 벌목을 하고 새로 나무를 심는 이 사업을 계속 해야 되는 건지 이게 예산 낭비가 아닐까 하는 걱정도 되고 근데 또 관계 당국 얘기를 좀 해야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일단 이 논의를 좀 진지하게 전문적으로 제대로 해보면 좋겠다. 물론 한 결과가 그렇다는 거죠. 근데 왜 이런 반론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간략하게 한번 말씀 한번.
예, 굉장히 오래된 논쟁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대통령님과 똑같은 지금 혼란에 빠져 있는데 이쪽 이야기를 들으면 이게 일리가 있고 이쪽 이야기를 들으면 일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반대쪽의 논리들을 좀 다 같이 모셔놓고 좀 이야기를 들어보는 아직 못했습니다.
네. 해봤어요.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있는 자료들만 가지고 팩트 체크는 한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자료를 일단 만들어 오셨는데 이걸 오늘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그걸 진짜 심도 있게 전문가 토론을 다 들어보고
네. 예. 예. 양쪽의 이야기를, 예, 한번 들어보고, 예.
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우리는 나무를 심을 때 주로 침엽수를 심는다.
네.
근데 활엽수가
더 강하다.
화재에 강하다.
맞습니다.
그 경제성도 굳이 침엽수가 낫다고 보기 어렵다.
어렵다. 예.
그럼 왜 침엽수를 심냐?
예.
활엽수를 심든지 자연적으로 놔둬야지.
예. 예.
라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이 <laughs> 21세기 과학 문명 시대에 저는 아직도 이런 거를 논쟁을 하고 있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돼요.
예.
이게 왜 과학적으로 결론이 안 나는지.
예. 그래서 이게 대통령님 중요한 이제 논쟁 중에 핵심은 뭐냐면요.
네.
우리 산림이 630만 헥타인데요.
네, 네.
그중에 66%가 사유림이라는 데 있습니다.
네.
사유림을 경영하는 분 입장에서는 벌목이 수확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3, 40년 동안 얘 키운 나무를 수확을 하는 게 벌목행위거든요.
수확을 하는데 남는 게 없다면서요.
근데 벌목인데 이게 환경을 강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파괴로 보이는 겁니다. 환경 파괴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깊은 생각은 또 거기에서 차이가 좀.
근데 그게 내가 뭘 해봐 헥타르당 뭐 100만 원밖에 안 남는다든가.
아, 그 비용은 단지 이제 그 나무 가격 요건데요. 그 나무가 20, 30년 크는 동안 예를 들면 탄소 포집도 하고 우리 여러 가지 효과를 내지 않습니까?
네. 하여튼 그 얘기를, 그러니까요.
그것은 뭐 계산이 되지 않는 거고요. 예.
그게 오늘은 너무 많은 분이 계시고 또 의견을 해야 될 것도 있는데 이게 지금 장님 코끼리 만지기 하면 안 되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우리가 시간 아까우니까.
예.
이게 전에 제가 이 논쟁 주제를 준비하라고 한 거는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예. 알겠습니다.
저는 국민들의 집단지성에 대한 좀 믿음이 좀 큰 사람인데,
맞습니다.
제 고수들이 많거든요.
맞습니다.
이해관계 없는.
예.
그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전문가들끼리도 의견이 엇갈리니까 논쟁도 하고, 필요한 과학적 검증도 좀 하고 하면, 저는 이게 왜 산림관리와 관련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제가 이 얘기를 들은 지가 무지하게 오래됐거든요.
예. 네. 예. 예.
한 십수년 된 것 같아요.
예.
이 결론이 안 나오고 지금도 논쟁하고 있어요. 그 사이에 돈은 1년에 몇천억씩 들어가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예산 편성 전에 결론은 좀 내야 되겠는데, 먼저 정리하고 국무회의로 가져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대통령님,
아, 저기 전문가가 한 분 계시.
준비할 때요. 이 독일, 오스트리아, 일본 이 세 나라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간벌과 산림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량을 정해놓고 매년 그 총량을 넘어서는 만큼을 간벌해서 그걸 바이오매스의 그 소위 재생에너지의 자원으로 쓰고 있는 나라가 많고요.
네.
의외로 그 비중이 적지 않은 비중입니다. 다만 우리처럼 모두배기를 하지 않고 매우 체계적으로 간벌을 하는데 체계적인 간벌을 위해서 임도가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가 많은데요. 그래서 다음에 토론을 할 때 해외에 특히 일본이나 독일이나 오스트리아나 이런 사례를 비교해서 토론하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요. 산림청에 농림수산부가 환경부 관련 부처하고 당연히 환경부가 중요한 관련 부서잖아요.
맞습니다. 예.
저는 김성환 장관께서 어떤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얼핏 들어보니까 간벌을 잘해야 된다 그런 입장. 임도도 내야 된다 쪽 같기도 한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삐죽삐죽한 산에 과연 임도를 내서 될지도 우리는 임도를 내서 관리를 할 만한 데는 다 밭으로 만들지 않나요? <laughs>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 오늘 좀 준비를 좀 하고, 네, 준비해서 다음에 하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